짜잔. 밤새 안녕히 주무셨습니까? 구독자 형님, 누님들, 아우님들. 저도 코난 오늘 일찍 일어나서 우리 제군들 <laughs> 우리 해피 재치기 하네? 잠시만요. 일로와. 내가 니네한테 못 사. 이걸 왜 움직여놨어? 먹어. 넌 일로와. 방울 일로와. 너 밖으로 어디다 놨어? 싸우지 말고 먹어. 싸우지 말고 먹어. 야, 인사해. 안 나왔대요. 안 나왔대요. 돌집 자연인 아들내미 <laughs> 멍멍이여라. 오늘 하루도 행복하시고 건강하시고 짜잔짜잔 많이 하세요. 인사해. 꾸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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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충성 간다. 호래가 물어갈. 아, 오늘은 코난이 바빠요. 택배 싸야지, 핸드폰 유리 액정도 고치러 가야지, 머시기 거시기 산에도 가야지. 고고합니다. 야, 너 방울이 넌 왜 밥 안 먹니? 추르죠? 자, 출발합니다. 짜잔. 오늘도 코난은 산을 오르고 있습니다. 이렇게 아름다운 풍경 여러분들께 짜잔. 아, 싱그러운 아침 출발합니다.
북동, 북서 아무것도 안 보여. 희한하네. 잡버섯 하나가 안 보여요. 아씨, 아직 포인트는 가지 않았는데 그래서 이쯤에서 갓버섯이나 이렇게 뭐가 보여야 되는데 하나도 안 보이네. 오메 씨, 오늘 또 꽝산행인가? 꽝산행은 아닐 것 같은데 분명히 아, 이게 빨라서 없어진 건가? 하여튼 여기 빨라도 순차적으로 까치버섯이 올라오는 자리가 있어요. 그곳에 가보려고 왔는데 아무것도 안 반겨주네. 뭐 막걸리라도 있어야지 한번 고사도 지내고 그랬는데, 아무튼 코나 새가 빠지게 올라가 볼게요. 갑니다. 이렇게 갓버섯이 올라오고 있어요. 아우 힘들어. 아유 숨차 씨. 자, 껐다가 다시 키겠습니다. 사람이 회기가 할 짓이 아니야. 안 보여. 안 보여. 아무것도 없어. 안 보여. 짜잔. 코나 나판데, 아씨. 저이씨, 너 조용히 안 해, 씨. 어서 깍깍대이죠, 씨. 아, 오늘 산볼라려나? 저거 봐요, 저거. 버섯이, 잠깐만요. 아, 엄청 더워요. 와, 대단해, 대단해. 다시 화면 바꾸고. 왜 안 바뀌어? 자, 화면 바꾸고. 밤회색 광대버섯이 자자자자장 하고 올라왔어요. 독버섯입니다. 독이 쌓여서 나중에 심혈관이나 심장이 멎을 수 있으니 절대 먹으려 하지 마세요. 아셨죠? 코난 이제 조금만 더 가면 먹버섯 나던 자리가 있는데 거기 가서 또 옆라인 타서 하산을 해야 돼요. 오늘 택배도 보내야 되니까 좀 일찍 내려가야 되는데 아무것도, 야 진짜 씨. 아, 왜들 이러냐고 진짜 씨. 에휴, 그나마 종이니까 다행이다. 아유, 지금 갖고 온 거는 가지고 가세요. 왜 그래요, 왜. 자연은 우리 것만의 자연이 아닙니다. 후세에 물려줄 자연 없어. 아무것도 없어. 저 위로 올라가야 돼요. 가봅니다. 고고. 아, 인수가 오빠야. <laughs> 아이씨, 혼나겠다, 씨. 저기 봐요, 저. 우리 껄껄이 버섯이 두 개가 보이고 있습니다. 자, 따야 돼. 우리 인숙이 누나 코난 맘이 보여? 갑니다. 뭐가 보이는가요? 재밌는데 또 혼날라. <laughs> 갑니다. 자, 없는 데를 다니는 게 아닌데 우리 발빠르신 형님들이 왔다 가셨어. 이렇게 없을 리가 없는데. 그치, 같이 먹고 살아야지 뭐. 나만 따는 게 어딨어. 그지요? 자리는 좋지요. 코난이 자리가 나쁜 데를 다니는 것도 아니야. 한 발 차이로 늦든가 한 발 차이도 빠르든가 그거 차이지 뭐. 그래도 대한민국 산은 많다는 거. 자, 여기 자리가 좋은데 싸리버섯이 여기서 나오는데 갔다 가셨어요. 발자국 봐. 그죠? 왔다 가셨죠? 이렇게 또 없으면 다음 장소로 이동해서 채취를 하는 겁니다. 이 임산물 채취가 산에 다니시는 분들이 쉬운 게 아니에요. 엄청나게 힘든 일인데도 직업이다 보니까. 야, 하나도 안 보이네. 야, 안 나오지가 않았을 텐데. 다른 여기가 좀 일찍 나오는 지역인데, 아, 능이위생도 안 보이고 있고. 아, 발자국이 있어. 다 따셨어. 따신 거야. 아, 한 발 늦었어. 다 오늘은 어쩔 수 없어요. 꽝이라도 다음 영상을 또 찍어야 되니까. 아, 다 날아갔어. 없어, 없어.
일찌감치 하산. 이쪽 산은 하산. 아, 저 앞산을 올라가기에는 또 힘든데 능이가 나올 시즌까지 무리하면 안 돼. 오늘은 영상도 하나도 못 찍었네. 야, 어떻게 이렇게 다 해가셨지? 응? 다 밟아치신 거 보니까 전문가는 아니신 것 같고, 이게 구간 구간 돌아다녀야 되는데 이게 돼지가 와서 밟아쳤나? 아무튼 고지가 높아서 없어졌을 수도 있고, 고지를 약간 낮출게요. 저 밑으로 내려가서 다시 영상을 틀어볼게요. 갑니다. 아, 이 산은 버섯이 없어. 이 산은 없어, 없어. 발빠른 분이 오셨던가. 이곳에는 버섯이 많이 나질 않아요. 나는 곳으로. 엄마야! 아이고, 씨. 아, 축축하긴 한데 여긴 능이도 엄마야! 아유, 씨, 미끄러워라. 소량의 버섯만 나는 곳이라서 이래서 사람들이 많은 곳으로 가는 것 같네요. 이곳은 제 구강자리에서 아웃. 이곳은 안 와. <laughs> 이곳에는 삼이나 보러 올까? 아무튼 하산합니다. 오늘 꽝이어도 좋아. 오늘은 할 일이 많아. 핸드폰 액정도 가그래야 되니까. 좋은 영상을 보여주기 위해서 코난이 노력하고 있습니다. 아, 이쯤에서 또 뭐 약용버섯이라도 하나 보여주면 좋은데 아무것도 안 보이고 있습니다. 아무것도 없어. 우리 준복이 누나 다래도 따져야 되는데 다래도 안 보이네. 씨, 개뿔딱지나. 아휴, 아무튼 내려갑니다. 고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버티목TV 임입니다. 나와라 오바 형님. 희한한 버섯이어라. 모르는 건 패스. 이럴 때 버티목 형님하고 같이 오면 형 이거 뭐야? 그래 물어보는데 씨. 아, 또 형님 현장으로 가셨으니 현장 끝나면 또 산행 한번 같이 해요. 능이 나올 때 좀 동생도 보라싸리만 주시지 마시고 능이도 한 배나 채워줘요. <laughs> 그래야 코난 또 짜잔 짜잔 삐리 빠라 뽀 해고 다니죠. 아무튼 올해 현장 일이 없어서 우리 버팀목 형님이 안 바빴으면 좋겠어요. 제가 이렇게 딱 보면 딱 떠올라요. 삼리파리 같은 게. 아, 근데 오가피도 아니야. 씨. 괜히 말했네. 씨.
근데 여기는 산도 없어. 뭔 산이 이래? 아, 진짜. 뭘 뭔 산이지, 뭘 뭔 산이야, 씨. 아무튼 이렇게 나홀로 산행도 괜찮아요. 원래 혼자 있으려고 뭐 산에 들어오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뭐. 그 나무가 좋은데 아무것도 안 달렸네. 아, 물이라도 한 모금 먹고 좀 쉬었다 가야 될 것 같아요. 여기가 나무가 부러졌는데 약용버섯이 달렸나 안 달렸나. 그리고 뭐 희한하게 달렸어. 삐리삐리 삐리삐리. 아우, 몰라. 자, 물 먹고 갑니다. 고고. 자, 산행은 오늘 이쯤에서 끝내야 되고요. 저도 욕심이 있어서 좀 더 돌아다니고 싶은데 오늘은 일이 좀 바쁘네요. 아무튼 물건 주문하신 거 착오 없도록 잘 보내드릴 테니까 너무너무 고맙습니다. 기다려주시고 코나 물건 끝까지 기다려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행복하십시오. 또 영상 틀지 몰라요. 고고.